안녕하세요. 오무라이스 츠루베입니다. 제가 일본에서 십이 년 동안 살고 있는데 뭐 그동안 있었던 일들이나 현재 일본 상황 아니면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뭐 넋두리한 형식으로 뭐 좀 썰을 풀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요. 어떻게 보면 좀 잡담 방송, 뭐 라디오 방송 이런 형식인데 어, 오늘, 오늘은 현재 저의 상황에 대해서 뭐 이것저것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일본에서 여행 관련 회사에 다니고 있고 올해로 십 년 차네요. 어, 어떻게 보면 중년이긴 한데 어, 뭐 그런 것도 있고 해서 가능하면은 영주권을 따서 일본에 오래 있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하지만 또 코로나 시국이 되고 나서 이것저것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어서 어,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최근에 강하게 가지게 됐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제가 생각한 이유를 어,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제가 좀 긴 모장을 준비할게요. 잠시만요. 일 번. 지금 본업에 복귀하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여행회사 다니고 있는데 어, 작년 사월부터 약 일 년 반 정도죠? 지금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어, 본업에 복귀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요. 어, 물론 당연히 다들 해외에 나가지 못하다 보니까 어, 일감도 줄어들고 그래서 많은 직원들이 어쩔 수 없이 휴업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물론 코로나 시국이 진정되면은 어, 수요가 돌아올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회사에서도 직원을 지키기 위해서 어, 일본어로 슈코라고 해서, 잠시만요. 슈코는 이렇게 쓰는데 어, 파견? 그러니까 일감이 부족한 회사에 사원들을 파견을 보내는 형식으로 어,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저도 작년에는 일본 관광청에서 일을 했었고 올해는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현장 스태프로 일하기도 했어요. <clears throat> 뭐 참고로 외국인 신분으로 도쿄올림픽에서 일한 썰은 어, 다음 영상에서 제가 뭐 준비해 드릴 테니까요. 그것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근데 현재 도쿄올림픽, 패럴림픽도 끝났잖아요. 그래서 다시 휴업 상태에 들어가 있는데 뭐 이런 생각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래서 제 커리어를 좀 낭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계속 이렇게 집에 있어도 되나? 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한국으로 돌아갈까? 라는 생각을 좀 가지게 됐습니다. 어, 두 번째 이유는 어, 이거는 좀 현실적인 얘기인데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비자로는 여행업밖에 종사할 수가 없어요. 어, 제가 현재, 현재는 아니군요. <laughs> 제가 일본에서 여행 관련 전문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제가 전공한 분야 이외에, 어, 분야에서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대학을 나왔으면은 분야에 상관없이 이직이 가능한데, 어, 저는 그럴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회사에 불만이 있어서 이직을 하게 되더, 되더라도 여행회사를 알아봐야 되는데, 뭐 사실 여행업계는 다 똑같잖아요, 현재 상황이. 그래서 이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사실 제가 여행회사에서 십 년 동안 일하다 보니까 다른 직종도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가지게 됐는데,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 때문에 다른 직종, 일본 내에서는 다른 직종에 이직이 불가능해서, 어, 한국으로 돌아가서, 어, 좀 다른 직종도 경험해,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이게 가장 큰 이유인데요. 어, 수입의 감소입니다. 어, 코로나 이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제가 받았던 연봉이 보너스 포함, 세금 포함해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막 사천팔백만 원 정도 이죠. 근데 제가 작년에 받았던 연봉이 삼천, 아, 삼백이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한국 돈으로 천삼백, 사백 정도가 깎인 거죠, 연봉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행업계는 기본급이 짜요. 그래서 실적을 많이 올려서 보너스를 많이 받거나 잔업수당 등으로 이렇게 연봉을 올릴 수밖에 없는데, 뭐 둘 다 코로나 시국이 되고 나서부터는 뭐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뭐 그 정도, 어, <clears throat> 백삼십만 원 정도 연봉이 그, 뭐 깎이는 현상이 발생해버린 거예요. 어, 한 달에 뭐 집세를 내고 카드값을 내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마이너스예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그동안 모아뒀던 돈도 이 일 년 사이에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사실은 제 나이를 생각하면은 돈을 모아놔야 정상인데 <laughs> 제가 올해로 서른네 살이거든요. 그러니까 만 나이로 서른네 살. 한국 나이로는 서른다섯인가? 어, 그럴 거예요 아마. 팔십일 년생이다 보니까. 근데 뭐 모아둔 돈도 없고 뭐 한 달에 수입은 그저 그렇고, 게다가 뭐 외국인 신분이다 보니까 비자 문제도 있어서 알바를 하거나 부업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이대로 괜찮은가? 내 나이 좀 있으면 사십인데 아, 이대로 진짜 괜찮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 앞으로 저의 커리어를 위해서도 어, 한국으로 좀 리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좀 가지게 됐습니다. 어, 네, 앞으로의 좀 계획인데요. 음, 이거는 <clears throat> 좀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쉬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좀 유튜브를 열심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오래 있다 보니까 영상도 많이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좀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많다 보니까 좀 유튜브를 열심히 해서 가능하면은 내년 초에는 좀 수익을 낼 수 있을 정도로 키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근데 사실 그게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해둔, 정해둔 기간 내에, 어, 잘 되면, 어, 유튜브로 수익이 나서 일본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되면은 계속 일본에 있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사실 십이 년 동안 일본에서 생활하는 게 진짜 아깝지만 한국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도 뭐 제가 지금 현재 올리고 있는 일본어 강좌 영상, 그리고 게임 영상 이외에도 잡담 방송 등 다양한 콘텐츠를, 어, 준비하고 있어요. 어, 가능하시, 가능하시면 많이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일본 생활이라던가 뭐 일본어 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코멘트 남겨주세요. 어, 제가 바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